그 이불 위에서 재훈이 올 때까지 하루 종일 안 나와요.
응. 재훈이는 다 좋아하나 봐.
하루 종일 안 나와. 자, 진짜로.
음. 재훈이가 지 좋아하는 거 다 먹어라.
하루 종일 자. 저렇게 하다가 냉장고에 들어간 거 밑에 들어간 거 엄청 많다니까.
그러겠구나.
다른 고양이 저렇게 뺏어가면 확 핥고 물고 하는데 얘는 가만히 있어요.
콩이가 그래 문다.
얌전해.
깨깨 그래가.
응. 그래, 나는 착하다. 좀 특별해, 야가. 특별한 있어, 많이 있어.
있나 이거?
엄마 취할 때는 있어. 두 명 있는데 없으면 또 사오면 되고.
놀아봐, 해피야.
자, 왼쪽 눈 윙크한대.
그런 거야?
응.
어!